냇가에 아름답게 핀 개나리꽃을 보았던 꿈. 좋은 작품을 선보이고 능력을 인정받을 것을 암시한다. 개나리가 깨끗한 물 위에 아름답게 피어있는 꿈. 창작, 발견, 발명을 의미한다. 좋은 작품이나 발명으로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게 될 징조다. 개나리를 꺾는 꿈. 자신의 의지를 굽히지 않고 몰두하며 살면 어려움을 극복하게 될 것을 나타낸다. 운세가 수직 상승하게 되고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게 될 징조다. 개나리꽃을 손에 들고 있는 꿈. 훌륭한 아이디어들이 생겨나고 일의 능률이 수직 상승하여 능력을 인정받게 될 것을 암시한다. 손에 들고 있던 개나리를 버린 꿈. 흉몽이다. 집안에 나쁜 일이 생길 징조다. 꽃병에 꽂혀있는 개나리를 본 꿈. 대인관계가 향상될 것을 암시한다. 개나리꽃을 선물 받은 꿈. 활짝 웃을 일들이 가득하게 되어 걱정거리가 줄어들고 만사 형통하게 된다. 개나리꽃이 시들어 있는 꿈. 흉몽이다. 근심 걱정거리가 생길 것을 의미한다. 개나리나무 묘목을 사는 꿈. 경제적 안정을 나타낸다. 진행하던 일거리가 순조로워질 것을 의미한다. 개나리 나무를 심는 꿈. 노력의 결실이 찾아올 것이다. 점점 발전하게 되고 명예운이 상승하게 될 것을 의미한다. 바위 틈에 아름답게 핀 개나리꽃을 보았던 꿈. 풍족해질 것을 암시한다. 돈과 재물을 축적하게 되고 귀인이나 행운이 찾아올 것이다. 담장 밑에 만개되어 있는 개나리꽃을 보았던 꿈. 자식의 앞길이 꽃길처럼 활짝 피게 될 것을 의미한다. 집안의 경사가 생길 징조다. 손님 접대용 방에 개나리꽃이 아름답게 핀 꿈. 하고 있던 일을 재정비하게 되거나 집안을 새롭게 단정하고 부부 금실이 좋아질 것을 의미한다.